D D D D D D W W W. 아, 못 눌렀어.
Ah, Jesus Christ.
또 눌러.
일 퍼센트? 힙하네.
어, 스테이지 원인가요? 에이아이와의 전쟁?
잠깐만, 이게 뭐야?
나 영어를 모르니까 이 검은 거는 먹물이고.
엔비디아이면은 그거 아니요. 그래픽 그 회사, 응?
예.
맞지?
예.
예. 그래도 하겠느냐? 뭐 이런 뜻인 것 같아. 어.
아, 위험한데 에이아이에게 뭐 그거 할 수 있는데 그래도 하겠느냐?
어. 응. 어, 어. 너 이거 그래도 하겠냐? 어, 뭐 이런 뜻인 것 같습니다. 예. 뭐 좀 뭐가 안 맞는 것 같은데도.
어, 뭐야, 씨. 스테이지 투. 런칭 디트로이트 비컴 휴먼.
이거 되게 올, 되게 old하다, 요 느낌이.
그 멘트가 old예요. <laughs> 야, 이거 old하다.
<laughs> 야, 이거
old한 느낌을 주려고 한 거 아닙니까?
일부러?
예. 그 컴퓨터 느낌을 주려고. 아, 해킹 당하는 거 아니야? 아, 미친.
오.
이거 무섭다. 내 정보 가져가는 거 아니야?
갑자기 정보 되게 많잖아요. 중요한 정보들이.
어. 동의해?
안 봐도 되겠지?
아, 근데 로딩이 이렇게 걸리는 게 말이 안 돼, 게임이. 그죠?
솔직히 나도 좀 이상해.
이미 해킹 됐어, 내가 봤을 때. 동의 안 해도 해킹 당해.
좀 이상해. 그러니까. 카메라 불 들어있는 것 같은데?
<laughs> 불 들어있죠, 우리
<laughs> 아, 그래.
악수하니까. 디트로이트 비컴 휴먼. 미친! 영어야! 어? 영어라고!
영어면 우리 못하지. <laughs> 우리 영어, 아이!
빨리 해석해봐!
한글 있나 봐. 코, 코리아.
없어.
있겠지.
제 펜은 있어.
그나마 재팬이 좀. <laughs> 아니면은 옆에 그거 뭐지?
잉글?
오른쪽에 자막.
일본 유전자가 많이 들어있어서? 어, 있다.
아, 뭐, 주... 어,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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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아, 이 시작한 게 아니고 세팅이었어. 미쳤네? 자꾸 기만하네, 게임이.
밖으로, 밖으로.
나가. 못 참지.
어!
Stay back!
인질 위치 파악했어.
Don't come any closer or I'll jump!
아, 왜 그래? 왜 그러는 거야? 하지 마. 그러면은 인, 인질과 대화해.
동적, 인질과의 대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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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화.
Are you okay, Emma?
서서히.
Nobody's going to die. Stay calm.
근데 죽을 것 같아.
Everything's going to be fine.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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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살릴 수 있어. 난, 난 살렸었어, 이거.
아, 왜 스포해요?
I can't stand that noise anymore!
아이, 그, 살릴 수 있을 거야.
Tell that helicopter to get out of here.
<laughs>
수락, 수락?
수락, 수락.
수락, 수락, 수락. 꺼져, 꺼져.
오케이.
There.
가라.
I did what you wanted.
네 말대로 했어.
네 말대로 했다, 자.
자, 원하는 게 뭐야? 신뢰 얻기.
You have to trust me, Daniel. Let the hostage go, and I promise you, everything will be fine.
어, 올라왔어, 올라왔어, 올라왔어.
아, 올라갔어, 올라. 아, 우리가 더 이상 가까이 가면 안 될 것 같아.
I want everyone to leave!
그죠? 조바심 느끼잖아.
그지? 그러니까.
And I want a car.
차를 내놓으라고?
When I'm outside the city, I'll let her go.
어. 타협해.
타협해, 삼 번.
안 돼, 안 돼. 이건 거절해.
That's out of the question.
아, 왜?
You're a machine you have to obey.
왜냐면은,
Now put the gun down and
떨어졌잖아!
아, 근데 원래 항상 인질에서 이거는 법칙이에요.
let the hostage go. I've spent my life taking orders.
인질에 그거를 들어주면 안 돼.
아, 타협해야 돼.
잠깐, 잠깐, 잠깐. 알았어, 알았어.
Now it's my turn to decide.
어, 이거 한다. 아, 근데 얘는 슈퍼인간이잖아.
그렇지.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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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안드로이드만 죽겠다.
잡았어. 오케이.
같이 죽어. 같이 죽어. 그리고 데이터는 다시 복구해. 아, 유리인데. 공중 액션도 있어, 설마? 임무 선. 아.
와.
자, 주변을 둘러서. 주변을 둘러보기.
설거지가 뭐 쓰레기.
선택 업무.
자, 쓰레기, 설거지, 청소기. 아우.
선택 업무부터 하죠. 왜냐하면 이거 서브니까.
그럽시다. 설, 설거지, 청소기, 뒤뜰.
설거지감 모으기.
설거지, 설거지 이쪽이죠. 아우, 집에서도 안 하는 걸 여기서 하네요. 어, 어, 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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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
어, 이거 뭐 들기 있다. 뒤에. 바로 들어버리고.
네.
못 참죠? 아, 근데 그 메인 퀘스트였어.
아,
쓰레기 모아.
쓰레기 모으기, 쓰레기 내다 놓기.
어디 있어?
부엌 청소, 부엌 청소, 부엌.
어, 갑시다.
Yeah.
보고.
아, 설거지하러 가기로 했는데.
어, 모아, 모아.
아, 저, 저, 오케이.
모아. 아싸. 득템, 득템.
근데 진짜
청소. 아, 후원 감사합니다. 주인도 다물해. 안 돼. 그거는.
가장 큰 쓰레기가 저기 앉아 있는데 안 담겨요. 종량제 봉투 큰 거 사야 돼. <laughs> 자, 어, 화면을 좀 시야가.
네. 다채롭게, 다채롭게.
자, 아, 애가 지금 슬픈, 슬픈 표정.
큐. 어, 슬퍼하고, 어, 느끼고.
자, 여기 화면, 화면.
Out of the way, for fuck's sake!
아, 여기밖에 못 지나가게 해서 이 소리 듣게 하려고 이 장치 계열밖에.
아! 아! <laughs> 아, 열받네요.
아, 열받아. 담아버려.
아, 다시 한번, 다시 한번. 다시 한번.
아, 바, 어, 지나가, 지나가.
나 좀 약간 열받았어.
받아버려, 그냥. 아, 열받네. 저 뒤로 가, 뒤로 가.
잠깐만. 아, 왜, 왜 못 지나가지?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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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한번.
아, 지나가지 말라고 했잖아, 얘가.
아, 얘네는 이게 분리수거를 안 해.
아, 근데 에이아이의 마음으로 하세요. 지금 인간의 감정을 느꼈잖아.
뭔데? 예.
저를 꺼지라고 했는데, 네, 하는 게 에이아이예요. 근데 우리는 뭘, 아!
그쵸. 열받지.
열받아! 이러면 안 돼.
한번 다시 한번 가? 이러는데 안 가죠.
어, 안 돼, 안 돼. 에이아이 마음으로. 우리는 에이아이예요. 맥주 꺼내고.
저걸로 뚝뚝뚝.
깬다는 말 하지 마요.
<laughs> 알겠습니다.
안드로이드라니까?
알겠어요.
자, 드세요. 자, 한 잔. 필요한 거 있으면 또 말씀해 주시고. 자, 큐 한번 봐. 나도 같이 보자.
오, 아이스하키를 갑자기 보게 하네요.
What are you looking at?
어.
아이스하키 선수의 꿈을 키우나 이제?
Get the fuck out of here.
갑자기?
아, 보지 말래.
아, 보지 말라고.
Get the fuck out of here!
와, 돈 드는 것도 아닌데.
I'll get back to work.
그러니까.
아, 근데 얘 좀 약간 불량품 같아. 그죠? 쳐다보잖아, 자꾸 이런 걸. 아, 멍 때리고.
씨.
또, 또 몰래 봐. 은근히 봐. 재밌네.
<laughs>
다시 올라가는 척 하면서 좀 잠깐 봐. <laughs> 어, 어, 네, 가.
계속 쳐다보는데 고개를?
정리.
아, 저 과자 스낵.
과자는 꼭 다 안 먹고 따네? 저 새끼.
그러네. 과자는 무조건 따, 어? 따면은 무조건 다 원, 응? 원샷이지.
아, 과자를 딴 걸 먹어야지. 눅눅해졌다고 또 새 거 뜯고. 다 했다.
끝.
끝. 아, 개운해.
끝.
아, 근데도 더러워.
<laughs>
아우, 깜짝 놀랐어 진짜로.
아, 깜짝 귀 떨어지는 줄 알았네.
아, 나 주인 보고 깜짝 놀랐어 진짜.
<laughs>
저 미친놈 왜 올라와? 청소하고 있는데.
아니, 이게 놀랄 일이야?
아,
너 좀 병원 좀 가봐라. 이거.
아, 주인이 깜, 내 눈앞에 나타났잖아요. 아, 열받네.
아니, 주인. 야, 주인이야, 그래도.
아, <laughs> 주인 주제.
어?
식사 차려야 돼. 아, 후원 감사합니다. 올라와.
못 올라가지?
안 돼. 막혀있어.
아이씨.
What are you doing?
네. 빨리 안 해? 빨리 안 해?
<laughs> 아, 이게 선택지였어.
야, 한 소리 듣잖아.
빨리 하는 거랑 늦게 하는 거랑. 빨리 하는 거랑 늦게 하는 게 있었어.
한 소리. 그러니까 한 소리 듣네, 그냥.
아, 듣기 전에 할걸. 씨, 썩을.
I did what I could.
아니, 지가 갖다 먹던가, 다 해놨는데.
음. 에이, 애따이 처먹어라, 이 새끼야, 이거.
다 불었네.
어, 너는 맛있게 먹어.
보, 보시고.
What are you looking at?
아, 나 딴 데 가고 싶은데?
<laughs>
안 되네.
What's your fucking problem?
또 신경질 부리네.
아니, 뭐.
Not the life you dreamed of, eh?
아, 진짜 뚝배기 깨고 싶다.
Maybe you think this is easy. Maybe you think it's my fault we live in this fucking shithole.
아, 불쌍해.
My fault your fucking mother took off.
근데 좀 살 빠졌다.
도망간 거야? 죽은 게 아니고?
응. 살 좀 빠졌어, 지금.
You should stop taking drugs, Todd.
얘가?
응, 토드가.
Sometimes you really scare me, Todd.
아침 저녁 아니었어?
글쎄 좀 헬스케졌는데?
Fucking bitch took off without a word.
못 먹어서?
아니, 뭐 좀 집착 뭐.
Fucking whore walked out on me for a fucking accountant!
회계사한테 가려고 날 버렸다고?
어.
회계사까지 있었잖아.
Daddy, no!
회계사?
무직.
All your fucking fault!
어. 아, <laughs> 근데 회계사 맞잖아.
그렇지.
아이고.
아,
Get back here.
음.
음,
그래서 안드로이드가 지키려다가 깨진 거 아니야?
Back here? Come back here right now!
이런 거를?
그렇지.
전에 안드로이드가.
그렇지.
Yes!
따라가.
You stay there. Don't you dare fucking move, or I'll bust you worse than last time.
거기 있으래.
확 달란데.
움직이지 않기.
<laughs> 이거 선택하는 거 아니야, 이것은?
조금 움직여볼까?
협업, 아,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안 돼, 안 돼, 안 돼.
조금, 아, 안 보고 있잖아. 안 보고 있잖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하지마, 하지마.
아,
지금은 안 움직여. 지금은 약간 좀, 쟤한테 약간 뭔가 호, 약간 호감을 약간 사야 돼.
아, 나 못 참겠어. 일 밀리미터 움직이는 것도 모르잖아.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지금 예민해, 예민해. 뒤돌았을 때 살짝? 아니야, 아니야! 아, 씨, 이게.
아, 걸렸어. 이, 아니, 명령이 걸려서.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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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마.
아, 아, 깨지 마, 깨지 마. 움직이지 않게.
깨지 마 깨지 마. 가만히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아, 아, 나도 모르게 눌러.
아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마.
아, 나 이게 안, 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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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떼.
근데
응. 어, 이미 눌렀어. 움직여가지고. 난 살짝만 하려고 했는데. 이건 내가 원한 그게 아니었는데.
이게 뭐야 이게.
내가 원한 미래가 아니었.
아 이게 뭐야 이게. 왜 여기서 이거를 망설이게 해놔.
어.
짜증나게. 다시 돌아올 수 있게 해놓은 거 해야지 이거를. 깬다고 이거를?
와, 명령을 깨고 있어, 지금 내가. 불량품이 됐어.
아, 으아 깨졌어.
어, 자유가 생겼어.
아 이걸 깨면은 이제 그때부터
앨리스 보호하기.
어 약간 좀 자유도가 좀 생기나 보다 자기한테.
토드 설정 두 개를 할 수 있어.
It's all her fault!
어떻게 하지? 어떻게 하지? 어떻게 하지? 움직이지 말라고 했는데?
아 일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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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토드 토드 설정 일단 토드 설정 설정.
토드, 할 말 있어요.
Respect!
Todd, it's not right for a father to hurt his daughter.
토드, 그렇게 하는 건 옳지 않습니다.
아우 <laughs> 자자자자 야야야 그렇게 하면서 지금 되겠냐 얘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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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그거 없어? Stun gun stun gun?
와, 이 미친놈.
Alice!
이거 혁도 풀었어. 미친.
Daddy's very mad!
와. 아, 못 일어나.
어, 어, 어,
못 일어나. 어. 빙.
어 올라가야 돼 빨리 빨리 앨, 앨리스 앨리스.
올라가. 어. 올라가.
I want you to leave Alice alone.
You want? What do you mean you want? You don't want anything! You're just a goddamn piece of plastic! I think you got a problem.
어.
We need to fix that.
어 이거 뭐야? 어? 야 그래 맞아.
롤했지, 롤했지, 롤했지.
했네 했네. 야 physical 있네.
롤했지.
Watch out, Kara!
느려. 어?
Come here, bitch.
이 자식이. 느려. 느려.
오,
<laughs> 어, 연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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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풀어! 펀치! 이 자식 깔아 때리지 마, 이 새끼야! 피하고, 어?
오,
안 되지, 이 새끼야. 어? 어, 이 새끼. 어? 피하고. 아, 못, 못 피했다. 맞았다.
아이씨.
아니, 버튼을 연타하니까 D, D를 대신 막 눌러.
그러니까. 어, 어 얼굴 얼굴 얼굴.
어우, 새끼. 어, 페인트 벗겨졌어.
응? 얼굴 아까 맞아서 그래.
어, 그러니까 페인트 벗겨졌어.
불량품이 돼버렸어 나. 어떡하지?
응?
도망가.
그래서 좀, 좀 전에 뭐 선택한 게 있었어?
선택하는 게 있었어. 이 쟤한테 가는 거랑
아, 탈출?
탈출. 이 와중에 걸어가네.
얘는 못 뛰나 봐.
문 열기 도망가기. 문 열기.
뒤로, 뒤로, 뒤로.
못 눌렀어. 선택을 못했어 내가. 그 고르다가 아 맞았어.
오!
피해야 돼 피해야 돼. 잠깐 집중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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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중해.
피지컬.
피지컬 피지컬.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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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피해 피해 피하고.
S, S, D, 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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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
오케이 오케이. 자 S S S S S D D D.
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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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
아 못 눌렀어.
아!
S S S. 어 피하고 피하고 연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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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하고 피하고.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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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 S S냐 D냐 S D D D D D D D 치우고 이 새끼야 더 도망가.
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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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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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삐리삐리삐리삐리삐리삐리 S S S S S 오케이 오케이. 자 너는 도망가 너는 도망가.
아니, 먼저 피하고.
자 그 다음 나 나야. 어 내 차례. 오케이.
오케이, 넘어왔어, 넘어왔어.
자 자 어 오케이. 가 가 가 가 가. 잠깐만 기계의 눈으로 한번 봐. 아, 오케이 도망가.
음,
빨리 가. 이 경험자로 했으면 큰일 났다. 선택. 쓱. 와. 이게 그 명령을 안 지키는 순간부터 자유의지가 생기니까 뭔가 감정적으로 이렇게 행동하게 되네.
음, 그러네.
자기가 판단하니까 다 계속. 안 잡고 싶어도 잡아야 돼, 이건. 아이고. 아, 후원 감사합니다.
어?
아, 이거 내가 무능해서 못 잡은 것 같아. 이거 원래 있는 연출이야.
Don't shoot! We need it alive!
왜냐, 서로 마주쳐야, 마주쳐야 돼. 저, 그 긴박한 눈빛.
모르지. <laughs> 알고 봤더니 잡았을 수 있어.
쓱, 쓱. 이제 시점을 바꿔서 내가? 길 건너기 미니게임?
Oh, fuck. That's insane.
너 있네.
아, 맞네. 자, frog jump. 아, 예, D.
오.
다시.
오.
D.
오.
어?
뭐야, 뭐야, 왜, 왜?
왜, 뭐? W, 연태, 연태.
왜?
아!
왜? D 눌렀는데 왜?
이 키보드가, 무, 아이고! 무선이잖아.
무선이라서 안 돼.
무선이라서 지금 먹다 안 먹다 이러는 거 아니야.
눌렀는데 그래, 눌렀는데.
Hey, where are you going?
이걸로 게임을 하지?
I can't let them get away.
아, 이걸로 하자, 이걸로.
They won't. They'd never make it to the other side.
이렇게 가까이 있으면 괜찮아.
I can't take that chance.
이게 멀리 떨어지면 여기까지는 괜찮아.
Hey, you will get yourself killed! Do not go after him, Connor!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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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God damn it!
더블유, 오케이.
W, 오케이. W, 왜? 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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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 오케이. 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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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 실패. W. 성공. W. W. 오케이. 오케이. 왜?
아!
왜? W 했잖아. D.
안 먹었어, 안 먹었어.
왜 D 안 먹었어, 왜?
키보드가.
D, D. W, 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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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여, 붙여. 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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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
아, 블루투스!
붙여, 붙여, 붙여. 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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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 W, W, W. 아, 못 눌렀어.
Ah, Jesus Christ.
또 눌러. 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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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 오케이. 한 명 통과. 야, 도망가. 야, 쫓아와, 쫓아와. 너도 와. 너도 와. 헤헤.
You okay?
뭐가 해야?
<laughs> 아, 살았잖아.
뭐가 해야?
살았잖아.
아니, 검사가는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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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혼날 거 아니야, 앤더슨한테.
살았잖아. 살았잖아. 아니, 살았잖아요.
코너 무덤 하나 더 생기는 거 아니야?
아, 우리 일 퍼센트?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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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너 무덤 하나 더 생기고, 이번에 세 번째 코너.
일 퍼센트? 사, 삼, 삼 세. 코너 삼 세.
어, 코너 삼 세.
살았으면 됐지. 사람 살렸으면 됐지.
아, 나 화장실 갔다 올래.
네.
응.
아, 이거는 잡히는 것도 있었겠다.
내가 봤을 땐 놓치는 건 놓치더라도 마지막에 둘이 좀 이제 예를 들면 거의 잡는 앞에서 놔주거나 뭔가 이런 게 좀 있지 않았을까.
음. 보통은 일 퍼센트거든요.
아, 일 퍼센트였어?
잡히, 잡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왜냐면 키 입력을 다 성공시키면 잡혀.
아, 아, 일 퍼센트야?
네. 그러니까 잡히는 거야. 키 입력을 다 성공시키면.
<laughs> 아, 어, 일 퍼센트?
근데, 음.
대단하네. 힙하네.
근데 이게 안 눌려. 이게, 이게 가까이 붙어야 돼. 이게 멀리 떨어지면 돼. 역전 재판할 때 계속 안 눌렸잖아. 아, 실제로, 한 이 정도 가면은 잘 돼. 왜냐면 이, 이, 여기까지 가잖아? 내가 여기까지 가면은 잘 돼. 여기까지 오면은 안 돼. 눌렸다 안 눌려.